와, 씨, 누구지? 아, 너무 <laughs> 심하게 생겼는데. 아, 씨, 이 친구도 조합 잘못되게 했는데.
꿈여우박스.
좋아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눈코입 퀴즈. 눈코입만 보고 누구인지 맞히는 거 한번 가볍게 짧고 굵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진짜 시작하자마자 모르겠. 입이 되게 똥구멍 같으시다. 이 친구 그 친구 아니야? 그 지예은 아니야? 헉, 맞았어. 눈이 약간 지예은 눈이었어. 입술이 되게 똥구멍 같으시네요. 다음. 오, 아이돌 같은데? 누구지? 아이돌, 아이돌 맞나? 누구지? 박진영인가? <laughs> 어, 모르겠네. 박진영. 아이돌이면 나 이제 약간 날아가는 거 아니야? 카더가든. 다행이다. <laughs> 아이돌이었으면 날아갈 뻔. <laughs> 감사합니다. 카더가든님. 당신이라서 참 다행이에요. 좋아요. 와, 씨, 누구지? 강형욱님인가? 누구? 아, 너무 <laughs> 심하게 생겼는데. 아니, 너무 주, 이게 눈썹까지 해서 그런지 너무하게 이렇게 모아놓으셨는데? 잠깐만. 강, 강영, 강형욱 아닌데? 누구지? 너무 잘못 모아놨어. 강형욱 한번 해볼까요? 박지성! 아, 박지성이라니. 죄송합니다. 날아가겠다. 아, 큰일 났다. 아니, 근데 이게 생긴 게 너무한 게 아니라 조합을 너무하게 좀 잘못 조합을 해가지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거 그건데. 정우성. 정우성 맞나? 그 오징어 게임 주인공 정우성 맞나요? 나 이름을 못 외워. 약간 배역으로 나는 본단 말이야. 정우성 맞지? 아. <laughs> 아니, 나 오징어 게임 주인공인 것도 알았는데 그걸, 아, 너네가 지금 채팅으로 정우성 맞다고 해가지고 나 간 거잖아. 이 친구는 약간 아이돌상이고, 아씨, 이 친구도 조합 잘못되게 했는데. 아, 누구지? 아이돌, 아이돌 같은데? 이게, 이게 이렇게 코를 이렇게 가리고 봐야 돼. 누구지? 어, 모르겠네. 이 친구 누구지? 배우야? 왜 이렇게 모르겠지? 이거는 나 모르겠다. 착할 것 같고 운전 잘할 것 같고 모범적이라고? 모범적이라? 모범택시? 어, 나 모르겠는데 내가 안 본 건가 봐. 누구시죠? <gasps> 야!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배우 중에 하나인데 이제훈이라고 이게? 나 이제훈 절대 못 맞힌다고 상상도 못했는데? 야, 나 이제훈 진짜 개 좋아해. 아니, 이제훈 눈 이렇게 안 생겼는데? 내가 아는 이제훈은 한쪽은 쌍꺼풀 있고 한쪽은 쌍꺼풀 없단 말이야. 야, 나 안 돼. 억울해서 안 되겠어. 이제훈 이렇게 안 생겼어. 누구세요? 프로필 사진 잘못 찍었네. 이제훈 이렇게 안 생겼다고. 이렇게 생겼나? 이제훈 그렇게 안 생겼다고. 이렇게 생겼다고. 이제훈 내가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생겼다고. 이제훈 안 똑같아. 아씨, 너무 억울하네. 이제훈을 못 맞춘다고? 아, 개빡치네 진짜. 아, 내가 모범택시를 안 봤어. 근데 그래서 내가 힌트도 못 알아듣고 그거를 모범택시 속의 이제훈을 몰라서 그랬던 것 같아. 이분은 그분이다. 그 오징어 게임에서 그 제일 높은 사람, 그 사람이잖아. 이 사람이 정우성 아니야? <laughs> 나한테도 옛날 사람은 잘 어려워. 나보다 조금 연령이 많이 높잖아. 내 머릿속에 아저씨인데 잘생김 다 정우성 막 약간 요런 느낌인가 봐. 잘 모르겠어. 어? 아, 나 이 사람 아는데? 이 사람 가수인데? 노래 굉장히 잘하는 분인데? <laughs> 사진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아, 아, 아는데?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가수인데? 약간 아저씨인데? 아, 누구지? 아, 누구지? 아, 기억이 안 난다. 이름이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누군지 딱 알았는데? 피부톤만 보면 똥개 같아. 뭐지? 뭐지? 아, 누구더라? 이름이 세 글자고 <laughs> 약간 실명으로 활동하는 가수시고, 실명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사람 이름으로 활동하는 가수님. 김씨. 김. 아, 누구지? 아, 아 모르겠다. 죄송합니다. 김씨 아저씨. 김범수. 아, 김범수. 그래, 노래 진짜 잘하는 분이란 말이야. 아, 김범수를 모르다니. 와, 진짜. <laughs> 아니, 사진도 이렇게 웃고 있는 거 쪄가지고 수염이 여기서 자연스럽게 <laughs> 이어져가지고 너무 자연스럽잖아. 정확히 날 노려보고 있어. 아, 좀 부담스럽네요. 어, 약간 어, 사극에 나올 것 같고, 사극 옆에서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막 내시 역할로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laughs> 누군지 너무 궁금하다. 김풍! 아, 연예인 아닌 사람도 나오는구나. <laughs> 아, 그래도 김풍님도 조합 되게 잘 돼서 그렇게 그 사극 간신상은 별로 없네요, 얼굴에. 그쵸? <laughs> 서양인들은 항상 좀 뭔가 당황스럽네. 누구지? 이분은 잘 모르겠다. <gasps> 스칼렛 요한슨이라고? 내가 아는 외국 배우들이 몇 명 없어서 스칼렛 요한슨하고 엠마 왓슨 빼고는 다 못 맞힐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거든? 스칼렛 요한슨이라고? 그 어벤져스에서 유일한 여자로 맹활약한 블랙 위도우잖아. 스칼렛 요한슨이었단 말이야? 배신감. <laughs> 박명수? 쌍수전? 뭐 이재훈을 틀리고 박명수를 맞히고 진짜 너무 화가 나. 스칼렛 요한슨을 틀리고 박명수를 맞히고. 예! 정확하게 상위 오십 퍼센트로 해서 총 서른 개 중에 열두 개를 맞췄습니다. 여기까지 눈코입으로 얼굴 맞히기 했습니다.